코로나십구로 인해 디지털 전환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각 산업 부문에서 디지털 혁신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금융 부문도 예외일 수는 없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앞둔 현 시점에서 금융산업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지난 수년간 금융당국은 핀테크 규제 환경 개선, 인터넷 전문은행 도입, 오픈뱅킹 전면 시행, 금융규제 샌드박스 도입 등 소비자 중심의 금융혁신에 초점을 맞추어 왔습니다. 그런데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플랫폼과 데이터에 기반한 새로운 산업들이 부상하고 과거에는 수집과 처리가 불가능했던 데이터가 활용되면서 새로운 형태의 기업금융 수요도 생겨나고 있는데요. 앞으로 디지털 금융 혁신 정책은 이러한 실물 경제의 혁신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중소기업과 자영업자의 상거래가 활성화되도록 신용평가 시스템, 종합금융 서비스 제공 등을 위한 인프라를 개선하고 기업금융 분야의 핀테크를 중점 육성하는 등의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데이터업이 도입되면서 금융 플랫폼 시대가 열렸는데요. 금융 플랫폼들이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플랫폼 기업과 기존 금융회사가 공정하게 경쟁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규율 체계를 설계하고 플랫폼 기업의 금융업 진출이 금융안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해야 합니다. 나아가 국가 간 금융혁신 경쟁에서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해 아시아 디지털 금융허브 전략 추진을 검토할 필요가 있는데요. 디지털 샌드박스나 디지털 금융특구 지정 등을 통해 보다 과감한 금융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글로벌 협업 네트워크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핀테크 기업에 대한 지원 체계를 고도화하는 등 우리나라가 디지털 금융 분야에서 국제적 위상을 제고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화가 진행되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격차의 문제, 즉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금융회사가 디지털 소외계층 지원을 위해 모범 규준을 제정하고 디지털 금융교육을 확대하는 등 디지털 경제에서 부가 최대한 공평하게 분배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금융부문 경쟁력은 어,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큰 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디지털 경제의 시대가 한층 가까워진 만큼 금융혁신을 통한 경쟁력 확보가 절실해진 상황입니다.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디지털 금융이 단순히 금융거래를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대신하는 차원이 아니라 금융 사각지대를 축소하고 일자리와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주체이자 실물 경제를 지원하는 조력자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